아, 이거 삼십칠은 될 것 같아요. 자, 또 해보겠습니다. 왔어요. 야, 확 당겼어요. 아, 한 시간 만에 잡은 것 같아요. 자, 이쁘네, 이뻐. 자, 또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낚시꾼입니다. 오늘은 직벽옆 포인트에 왔는데, 낚싯대는 일 점 이오 잉그람 낚싯대고, 원줄 테레카 원줄 사 호에 목줄 히트론 목줄 이 호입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초가 많은데 멀리 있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느지막히 왔는데 잡혀주려나? 찌는 잘 안 보여. 오, 입질 왔어, 입질. 아, 너울이 너무 많이 치네요. 채비를 이 호찌로 바꿨습니다. 와, 빠졌어요, 빠졌어. 아, 빠졌어요. 어, 진짜 수초인 줄 알았더니 잡혔어요. 아, 그냥 그렇게 했습니다.
야, 다 한 시간 만에 잡은 것 같아요. 자, 이쁘네, 이뻐. 자, 또 해보겠습니다. 일 점 이오, 어휴, 잉그람 낚싯대 원줄, 테레카 원줄 사 호, 목줄, 히트로 목줄 이 호입니다. 조무사 바이프찌 일 호로 하고 있습니다. 계속 채비가 밀려가지고 헤매다가 던지자마자 어떻게 수초에 걸린 줄 알았는데 잡혔어요. 자, 또 해보겠습니다. 오, 삼십사나 사, 오 될 것 같아요. 아, 이런 게 잡혀. 왔어! 야, 확 당겼어요. 와, 오케이, 사이즈. 아니요. 와, 사정없이 가지고 왔어요. 딱 삼자 될 것 같아요. 자, 또 해보겠습니다. 저건가 또? 아까도 삼십일 했는데 얘도 삼십일 될 것 같아요. 야, 세 마리째입니다. 쟤는 테라카 원줄 사 호에 목줄, 히트로 목줄 이 호, 이렇게 조무사 바이프찌 계속 쓰고 있습니다. 현재 세 마리 잡고 요 앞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Three, two, one.
야, 오늘 잡은 녀석 중에서는 제일 크네. 카 원줄 사 호에 목줄 히트론 목줄 이 호, 찌는 바이프찌 일 점 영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녀석 삼십칠은 될 것 같아요. 자, 또 해보겠습니다. 네 마리째.
Three, two, one.
바로 앞에서 빠지. 사십칠 정도 되네. 잡아내, 잡아. 에이. 아이고, 팔이야. 후. 자, 이제 방생, 방생을 하고, 방생. 어, 아, 야, 고맙다. 야, 고맙다. 야, 하고. 아, 고맙다. 자, 다 건네.